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아, 오늘은 급여 얘기 좀 한번 해보려고. 신입사원 급여. 네, 제 영상에 얼마 전에 신입사원 최저 연봉은 이 정도는 해야 된다라고 해서 영상을 올린 게 있어요. 근데 거기에 자꾸 댓글이 막 달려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일단 연봉이 지금 현재 제가 볼 때 한 이천삼백, 사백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뭐 이거를 실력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학력, 학력이 들어가고요. 학력에 따라서 어, 급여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력에 따라서 급여가 다르고, 그리고 실력은 아니야. 일단 실력이 돼야 뽑겠죠. 면접을 봤을 때 뭐 포트폴리오도 보고 뭐 인성검사도 해보고 뭐 인성 뭐 그냥 면접으로 서로 얘기를 해보고서 어, 얘 성격 괜찮을 것 같다, 뭐 무난하다, 뭐 모나지 않았다 이러면 뽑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연봉이 이천삼백이다, 이천사백이다 이러면 요즘 젊은 친구들 안 갑니다. 잘. 잘 안 가요. 근데 아직도 기업들은 이천삼백, 사백에 사람을 뽑으려고 해요. 그리고서 고민하죠. 아, 이제 그 친구가, 어, 우리는 합격 통보를 했는데 그 친구가, 어, 결정은 그 친구가 해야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그렇게 해서 결정을 한 그 친구는 제가 볼 때는 정말 절박하거나 뭐 이런 친구들일 거예요. 그런데 그런 친구들이 와서 이 회사에서 오래 있느냐? 아, 그건 아닙니다. 왜냐면 급여가 이제는 올라가는 게 정해져 있어. 제가 지난 영상에 한 이천, 못 받아도 이천칠백 원 받아라. 저는 이천팔백을 원하는데 이천칠백 원 받아라. 정 안 돼도 이천칠백 원 받아라. 이천팔백이면 좋겠죠. 그 이상이면 더 좋고. 방금 잡코리아에서, 어, 저한테 하나 뭐 채용 공고 하나가 알림으로 뜨더라고요. 뜨는데, 어, 이천구백에서부터 팔천구백까지 해가지고 어떤 업체 직원 몇 명이고 이런 거 안 나온 거 보니까 작은 회사인 것 같아. 어, 회사는 십구 년 차인데 뭐 아무튼 뭐 그런 회사가 하나가 공고가 딱 올라왔어요. 어, 이런 회사 신입사원들 들어가면, 어, 어, 뭐 하는 회사인지 제가 정확히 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천구백이면 음, 시작은 괜찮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만약에, 어, 지금이 이제는 연초고 이제 한, 한참 이제 구직이 일어나는 그런, 어, 취업 시즌인데 지금 시국이 시국인지라 좀 쉽지가 않아요. 그래도 아이티 쪽에서는 아, 많이 뽑나 모르겠네 진짜. 음, 오늘 오키에서 그런 글을 봤어요. 그런 걸 누가 링크를 보내줘가지고 그게 최근에 나온 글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어, 프리랜서인데, 어, 무급, 무급 휴직을 가져라 이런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밑에 댓글에 다른 프로젝트 알아보세요. 그런데 지금 현재 다른 프로젝트는 구하기 쉽지 않을 겁니다. 지금 시국이 시국인지라 지금 있는 프로젝트도 이렇게 무급휴직으로, 어, 내보내는 그런 형국이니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이제 취업을 하고 나서 이제 첫 급여를 받고 일 년이 지났어. 그럼 연봉 협상을 할 거 아니야. 보통 일 년 단위로 연봉 협상을 합니다. 이게 연초가 됐든 입사일 기준으로 됐든 일 년 단위로 하게 되는데, 어, 회사에서는 연봉 인상폭이 정해져 있어요. 본인이 낮게 들어왔으면은 올라가려면 예를 들어서 이천사백에 들어왔다. 어, 그 다음에는 뭐 잘 받으면 이천팔백? 잘 받으면 이천팔백? 그런데 이천팔백에 들어왔다. 어, 이 사람은 이제 삼천이백? 이런 얘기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삼천대를 받느냐 계속 이천대를 받느냐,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갈라지는 거예요. 이러면 나도 이제 경력이 생겼고 대리를 달고 이러면은 대리를 달았는데 아직도 삼천 초반이네? 이러는데, 그런데 나랑 같은 학원에 나온 친구는 뭐 삼천 중후반이네? 이런 얘기, 이런 비교가 됩니다. 그럼 어떡하겠어? 어? 회사에다가 딜을 하려고 하는데 회사에서는 우리는 연봉 테이블이 정해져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보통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저도 프리랜서를 오래, 오래 했기 때문에 예, 그런 연봉 테이블, 어, 이게 어느 어떤 식으로 올라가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네. 그래서 올라가는 폭이 정해져 있어요. 많지가 않아. 그러면 이걸 어떻게 이 그 나랑 같이 나온 그 친구와, 어, 그 친구와 뭐 실력 차이는 얼마 나지도 않아. 뭐, 어. 그런데 연봉 차이는 엄청나죠. 사백 이상 차이 나니까. 그래서, 어, 그 갭을 줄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이직이야. 어? 연봉이 작으면 계속 딴 생각을 하게 돼. 계속. 어, 오늘은, 아, 오늘 또 야근이네. 아, 야근인데. 아, 이거 이 프로젝트 끝나면은 다른 회사 이직해야지 하고서 맨날 하는 게 뭐야? 어? 다른 잡코리아 보고 막 뭐 이런 뭐, 뭐 펀치인가 로켓인가 막 계속 뒤져보면서, 어, 다른 회사를 알아본다고요. 계속해서. 일은 일대로 안 돼, 공부는 공부대로 안 돼, 회사 찾느라고 시간은 다 보내. 뭐 소, 본인한테도 손해야. 그러니까 시작을 연봉이 높은 데를 들어가세요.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연봉이 낮은 회사 들어오면은 열이면 열 다 이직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그랬습니다. 근데 저도 그래서, 어, 연봉이 너무 낮았어. 그렇지만 배울 게 많아. 회사에서 배울 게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어, 일 년만 다니려고, 진짜 일 년만 다니려고 했는데 거의 이 년 가까이 다니고 나서 프리랜서 전향을 했죠. 원래 일 년만 다니고 프리랜서 하려고 했거든요. 원래 어플리케이션 개발 경력이 있는 상태에서 웹으로 전향을 해가지고 웹에 대해서 잘 몰라서 웹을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하는 거였는데 한 일 년만 하고서 이제는 이전 그 어플리케이션 개발 경력하고 합쳐서 이게 이제 프리랜서로 전향을 하려고 했는데 어, 웹이, 웹이 배울 게 너무 많은 거야. 그리고 회사에서 소스 까보는데도 어, 까면 깔수록 이게 양파 껍질인가 이거 계속 까지네? 그래서 이 년 가까이 다니게 됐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에스엠 하라고 하니까 아, 나는 이거 이 소스 말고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에스아이 프로젝트에서 새로운 소스들을 더 계속 까보고 신기술 들어오는 거 계속 까보고 싶은데 현재 내가 다 까본 거 이 프로젝트를 유지보수하라고 하잖아. 그게 싫어서 저도 이제는 프리로 딱 전향하게 됐는데 전향하니까 통장에 찍히는 금액이 다른 거야. 앞자리가 다른 거야. 앞자리가. 네. 여러분들도 저처럼 그런 이런 고민을 하면서 시간을 허비할 바에 처음부터, 처음부터, 어, 좋은 회사를, 여기서 좋다는 건 급여 많이 주는 회사예요. 다, 사실 다 돈이지 뭐. 좋은 회사를 먼저 알아보고 그 회사에 들어갈 수 있, 그런 회사에 들어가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모집 요강 잘 보고서 그것을 집중 공략해서 포트폴리오를 잘 만들어서 취업에 구직 활동에 임했으면 좋겠어요. 후회하지 마. 연봉이 올라가는 폭이 정해져 있어. 시작이 달라야 돼. 시작부터가. 아니면 애초에 공부 열심히 해서 대기업 가든가. 어, 대기업 갈 실력은 안 되고, 그렇다고 그 대기업에서 요즘 사람 뽑지도 않아. 그러면 밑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처음부터 저 밑, 밑 아래 그룹 중에 저 아래 뱀 꼬리에서 시작할 거냐 이거야. 뱀 머리에서 시작할 건지 뱀 꼬리에서 시작할 건지 이거는 본인 하기 달린 거야. 그냥, 그냥 학원 육 개월 나오면 나는 그냥 뭐 연봉 얼마 받고, 아휴, 아니야. 응? 연봉 이천사백 주는 데가 아직도 있다니까? 연봉 이천사백이면 최저시급 삼십 일로 따졌을 때 일 년이라니까? 일 년 동안 하루도 안, 안 쉬고 일하는 최저임금이 연봉이야. 그렇게 연봉 주는 프로그래머 일자리가 많아. 그런데 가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현명한 판단을 하길 바랍니다. 괜히 뭐 신입사원들은 뭐 노력하는 모습도 뭐 이런 뭐 이상한 소리 그런 그걸 떠나서 기본적으로 사람이 살 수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 정도는 받아야지 먹고 살 수 있잖아. 그리고 이게 허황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회사들이 많아. 많은데 이렇게 안 하는 회사들도 많아. 그러면 굳이 이렇게 안 하는 회사를 가려고 하지 말고 어, 좀 살만한 급여를 주는 회사를 가자라는 거지. 그러니까 방세가 이제 지방에서 만약에 서울로 올라오면은 방세가 예전, 아니 그러니까 십 년 전이나 이십 년 전하고 지금하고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 그때도 막 십, 뭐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뭐 이, 이, 삼, 사십만 원 했, 했었는데 지금도 이, 삼, 사십만 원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이게 나가는 돈은 비슷한데 급여가 달라. 저 같은 경우는 그때는 급여가 더 낮았죠. 더 낮-, 낮았는데 이게 월급을 받아 보니까 이게, 예, 프로그래머로 일하기 전에 모았던 급여가 계속 까먹는 거야. 급여가 너무 작으니까. 그러니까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그 회사도 그만두고 두고 또 건설회사를 제가 가게 됐죠. 그래서, 그래서 제가 건설회사에 대해서 업무를 빠삭하게 알고 있는 거고, 그래서 다시 아이티 쪽에 넘어온 게 건설 이알피 쪽으로 넘어와가지고 좀 빛을 봤죠. 아무튼 그래서 먹고 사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급여로 충당이 안 돼. 그런데 이제는 물가가 많이 올랐죠. 그때 당시에는 뭐 육천 원, 칠천 원이면 진짜 비싼 점심이었는데 지금은 뭐 팔천 원, 구천 원 하니까 점심값도 올랐고 교통비도 올랐고, 어, 그러니까 좀 자신이 생활하는데 문제가 없게, 아, 스터디 그룹이라도 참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저 커피 잔이 밥값인데, 커피 한 잔이 밥값이잖아. 아, 그 돈 낼 수는 있어야지. 그 돈 낼 돈도 없어가지고 찌질해가지고 그냥 쭈구리처럼 그냥 그 구석에 그냥 쭈그려 있을 수 있을 거야? 내가 그랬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진짜 급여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급여 포기하지 말고 제 값 받고 일하자고. 프로그래머는 전, 저는 전문직이라고 생각해요. 진짜로. 어? 그냥 아무나 와서 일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어, 노력하고 많이 해보고 이래야지 다른 전문 직업들처럼 이 직업도 지-, 전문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뭐 편의점 알바, 편의점 알바를 비하하는 건 아닌데 그거는 그냥 크게 뭐 공부할 필요도 없이, 그러니까 학원 다니는데 큰 돈 들지 않잖아. 어? 여기는 국비, 국비 지원, 이거 국비 지원도 한 번 다니면 이거 한 오륙백 뭐 이상 들어가는 비용이에요, 일 인당. 그렇게 비싼 교육 비용이라고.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들어 나르는 직업이라든가 뭐 판매하는 직업이라든가 이거는 몇백만 원씩 내고서 배우지 않잖아. 그러니까 큰 돈 들여서 배우는, 배우, 배웠는데 이게 그냥 가벼운 직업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전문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공부도 해야 되고. 그런데 최저 시급으로 삼-, 삼백육십오 일로 따졌을 때하고 똑같다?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어, 판단은 내가 얼마, 얼마나 절박하냐에 있겠지만, 어, 절박하다고 해서 그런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 어, 계속해서, 어, 다른 회사를 찾느라고 내 공부할 시간도 그만큼 줄어들고 뭐 일하는 시간도 줄어들고, 어, 본인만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거, 네, 이 얘기를 해주고 싶네요. 괜히 이거 갖고 뭐 신입사원이 뭐 능력이 안 되는데 어떻게 그 정도 연봉을 주냐 이런 얘기도 하지 마. 어?
키워야지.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 처음에는 밑에 직원들은 그래도 그만큼 나름 열-, 열심히 노력하려는 모습 보일 거 아니야. 그냥 무조건 들어와서 그냥 월급만 뭐 받아가려고 하는 그런 루팡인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어. 지금 먹고 살려고 하는데. 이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시작은 꼭 살만한 곳을, 아니, 그러니까 시작은 꼭 먹고 사는데 걱정 없는 그런 회사에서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